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주님께서는 애정이 담긴 편지를 보내십니다. 그 중에서 여섯 번째 편지를 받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는 무시아와 브루기아 그리고 루디아가 만나는 접경에 있는 도시에 있습니다. 동방과 서방에 연결하는 관문으로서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 재배와 포도주 산업이 아주 활발하였고 온갖 신전이 즐비하면서 작은 아테네라는 별명까지도 불리었습니다. AD 17년 소아시아에 발생한 대지진으로 빌라델비아를 포함한 10개 이상의 도시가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재건 사업의 산업으로 일어난 다른 도시들과 달리 이 빌라델비아는 지속적으로 여진이 있어서 불안한 가운데 느껴서 시민들이 도시를 떠나서 벗어나 들과 광야로 흩어져 지냈습니다. 도심에 있더라도 여진이 느껴짐을 통해서 느껴지면 서둘러서 도심을 벗어나 불안한 생활을 이어져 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믿음 생활을 이어갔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없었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이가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동서양 관문에 위치한 빌라델비아 교회는 문을 열고 닫음이 어떤 의미인지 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분이 열어놓은 것을 닫을 수가 없고 그분이 닫으면 누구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위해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문을 열었다고 선언하십니다. 어떤 문을 여신 것입니까? 복음의 문입니다. 그런데 쉽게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교회가 확장이나 선교를 위해 어떤 영향도 발휘하지 못한 이들에게 문이 열렸다는 이야기는 쉽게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작음입니다. 작은 으로서 번역되는 헬라어 미클로스는 영어의 마이크로의 어원이기도 하는데 극도의 작은 단위, 그러니까 미미함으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능력이 얼마나 작았는지 자타공인 작은 능력을 가졌던 교회였습니다. 에베소와 서머나 버가모의 내노라는 도시에 자리 잡은 영향력 있는 공동체도 아니었고 선교사역 등 어떤 일을 감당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목표와 가업을 달성하는 능력을 과시하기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동일하게 어떤 영적인 능력과 그리고 목표 달성을 목적을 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오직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작은 능력과 영향력을 지닌 빌라델비아 교회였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해 분투불량 탁월하고 올바른 교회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향한 복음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이 타고난 그들의 믿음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성도의 믿음, 그러니까 즉 말씀을 통해서 형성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유대인들의 회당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전하는 통로의 역할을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 말씀을 정통을 지키기 위해 분투했던 약속의 백성들은 차츰 변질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도 사람들은 자신의 정통을 앞세웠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주신 말씀을 복음을 앞세워도 사람들의 정통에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 가운데 우리는 익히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래서 빌라델비아에 쓴 주님의 편지에는 주님의 회당에 대하여 회당은 사탄의 회당이라고 표현합니다. 사탄의 회당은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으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성도라면 반드시 바른 말씀을 이해하고 그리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본문 10절과 11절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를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성도의 말씀 위에 말씀은 십자가와 부활의 뿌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순서가 중요합니다. 십자가가 우선입니다. 십자가 없이 부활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인내의 절정입니다. 빌라델비아 교인을 향한 주님의 말씀은 인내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시험 뒤에 찾아오는 환희의 면류관, 부활의 기쁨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성도의 특권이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빌라델비아 교회들에게 본문 12절 통해서 구체적인 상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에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대지진과 여진으로 황폐했던 빌라델비아는 도시 곳곳에 여러 지도자의 긴급 자금이 투입될 때마다 새로운 건물을 세워지고 지도자의 이름을 명명하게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재정적으로 기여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건축물의 기둥에마다 새겨졌습니다. 하지만 위용에 자랑했던 건축물들은 지진과 세월 앞에서 여진 없이 무너졌고 이름들도 바닥에 나뒹겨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던 성도들은 세상의 덧없음과 그곳에 새겨진 인생의 이름은 덧없음을 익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새롭게 창조된 새 예루살렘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 삼아 주시겠다는 약속과 주님의 영원한 이름을 기록하시겠다는 약속은 빌라델비아 교인들을 향한 가장 좋은 선물이요 그리고 면류관이 되었습니다. 미미하고 내세울 것이 없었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 7교회 중 서머나 교회와 함께 유일하게 책망을 받지 않은 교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지닌 것도 없었지만 그들이 지탱했던 것은 주님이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만만치 않은 현실의 무게 앞에 빌라델비아 교회들은 붙들어 주신 분, 결코 작지 않은 손을 가지신 주님이시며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으로 다듬고 세우신 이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목표와 성과를 내려고 다닥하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지진처럼 예고 없이 찾아오는 현실의 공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또다시 엄청난 세상의 하중의 미미한 능력으로 버텨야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인들은 향한 주님의 애정에 어린 편지를 오늘 보십시오. 아무도 바라보지 않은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의 바른 걸음을 기억해 주셨고 하나님의 성전에 성전의 기둥을 쓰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주님이 우리의 주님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능력을 지니고도 바른 믿음을 걸음을 걸으려는 우리는 비록 미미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땅의 평화를 지탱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새기는 기둥들입니다. 우리가 있기에 세상은 오직도 유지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 안에서 온전히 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 미비한 가운데서도 말씀과 믿음 가운데서 지켜나갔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우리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김녕 지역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기둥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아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박부일 장로님, 김봉자 권사님, 신영철 집사님, 김남희 집사님, 정갑진 집사님, 김삼년 장로님, 그리고 유재선 성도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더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물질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또 마음이 어려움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가정과 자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또 귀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귀한 예배자로 사모하며 주님 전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배를 통하여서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합심하여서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고 늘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아버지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빌라델비아 교회는 아버지여 작지만 아버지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나가며 아버지 나갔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연약하게 보지만 미미하지만 아버지 주님 앞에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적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며 아버지 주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옵시고, 오직 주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해주옵시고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옵시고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시험에 넘어지고 때로는 아버지 우리가 좌절하며 나아갈지라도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구하며 나아갈 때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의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박봉현 장로님, 김모자 권사님, 신현철 집사님, 김남희 집사님, 정갑진 집사님, 아버지 김삼년 장로님, 유재선 성도님을 아버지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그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늘 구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물질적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 물질의 사업 가운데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아버지 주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그 가정 가운데 그 가운데 사업 가운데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그 가운데 길을 열어 주옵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늘 아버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주님의 말씀 안에서 회복됨을 통하여서 다시금 아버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가정을 세우셨고 또 아버지 그 가운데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이 자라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남편은 아내를 서로 사랑하며 아내는 남편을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해주옵시고 믿음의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봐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자라는 믿음의 자녀들이 주님 말씀 안에서 양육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주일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예배자로서 사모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전에 나와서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은혜를 받음을 통하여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복된 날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할 줄 믿사옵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미미하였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주님을 기억하고 격려와 용서를 담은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주님, 2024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역시 세상의 하중을 감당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으시고 계시기에 다시금 인내의 말씀을 붙잡고 연약한 걸음을 옮깁니다. 주님, 주님의 결코 작지 않은 팔로 우리를 붙드시어 세상의 하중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새기는 성전의 기둥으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통하여서 이 김녕 지역에 주님을 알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향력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님 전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은혜 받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영유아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교회 학교 부서가 더욱더 말씀 안에서 양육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지켜봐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시간과 모든 시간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저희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오늘 하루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